혹시 아직 벚꽃 구경 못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여기 빨리 오세요. 여기 물왕저수지입니다. 경치가 엄청 예쁘고 벚꽃도 흐드러지게 피었어요. 여기 사람 많이 없어서 사진 엄청 잘 나오고 오른쪽에는 벚꽃이고 왼쪽에는 호수예요. 경치가 장난 아닙니다. 여기서 주로 주변에 사는 사람들이 나와서 구경하고 사진 찍는 거지, 다른 지역에서 여기 예쁘니까 와서 구경하고 사진 찍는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다. 벚꽃이 오늘 완전 활짝 피었어요. 만개했어요. 오늘, 내일, 모레 빨리 안 오면 후회할지도 몰라요. 빨리 구경하러 오세요.